안녕하십니까, 클로봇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클로봇이 금요일 날에 38,000원의 자리를 잘 지켜주면서 이제 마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혹시나 이번 주에 38,000원 라인에서 물량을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정말 눌림목 잘 공략을 하셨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매도를 굉장히 잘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클로봇 같은 경우는 주봉상에서 보시면 저는 지금 작년부터 올해 3월까지 요 네모칸의 구간이 이제 클로봇한테서는 가장 중요했었던 이제 매집의 구간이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 매집한 물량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지금 뒤에 이제 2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지는데, 지금 들어왔었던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은 아직까지 만들어지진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눌렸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놔야지만 이 뒤에 나오는 마지막 상승 파동을 만들 때 저는 이제 클로봇을 다 매도하고 떠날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먼저 지금 주주분들께서 한 가지만 좀 체크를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클로봇이 주가가 어떻게 보면은 11월에 잠깐 상승한 것 빼고는 거의 한 달이 넘도록 지금 계속 이제 횡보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유는 뭐냐면은 이제 주식은 간단하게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뚜렷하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 보니까 클로봇이 지금 위로 상승을 못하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이유는요, 되게 간단합니다. 이 매물대 차트를 딱 보시면은, 자, 분명히 거래량이 들어오다 보니까 매물이라는 게 지금 만들어졌어요. 그죠? 그래서 이 매물을 제가 이렇게 라인을 좀 표시를 할 건데 35,000원하고 제가 45,000원 라인으로 표시를 해 놓을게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매물이 두껍다라는 건 당시에 이제 매수하신 분들이 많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매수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주가를 자꾸 올리려고 하는데 당연히 매수를 하셨으면 뭘 하겠어요? 아, 매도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그 매물의 압박 때문에 위로 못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이해되셨죠? 그래가지고 물량을 지금 열심히 소화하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클로봇은요, 여기 앞쪽 구간에서도 마찬가지였었어요. 지금 3월까지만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 놓고 나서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를 만들었었죠. 자, 1, 2, 3, 4, 5예요. 약 5개월이 넘도록 이렇게 횡보의 구간을 만든 거 굉장히 지겹다라는 거죠. 근데 결국은요, 상승 파동에 성공을 했습니다. 왜요? 앞쪽에서 매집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클로봇이 아직 매집했던 물량들이 다 빠져나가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결국은 추가 상승이 저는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한 가지 좀 부탁 말씀이 있는데, 혹시 클로봇을 시청하시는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다가 댓글로 한번 이 클로봇에 대한 평균 단가 있잖아요. 평단가 한번 또 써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진짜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같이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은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 클로봇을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최근에 이제 40,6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인데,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만약에 39,500원 자리를 깨잖아요. 그러면 밑에까지 눌릴 거예요. 35,000원 구간까지. 그러면 지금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1차와 2차로 나눠서 진입 준비를 하자라고 제가 당시에도 이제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러니까 저는 매매하는 스타일 자체가 항상 조금 시나리오를 가지고 해요. 그래서 이제 1차와 2차로 나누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것도 단순했었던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아, 얘가 당장은 위로 못 올라가겠다. 그런데 60분 봉상으로 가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위에 39,500원 자리, 제가 40,000원 자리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여기 자리가 지금 현재 클로봇의 60분 봉상에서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가 지지하던 역할을 했었던 거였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뭐라고 했죠? 39,000원의 자리를 만약에 깨면은 35,000원 구간까지 눌릴 수 있기 때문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말자라고 표현을 했었던 거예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분명히 이제 순간적으로 35,000원의 구간에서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게 어차피 매수할 거라고 하면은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는 저는 물량을 잡아가야 된다. 그런데 본질은 이 가장 두꺼운 매물대 라인만 지켜주면은 사실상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 주주분들이 요 해당하는 매물대 가격에서 매집을 하셨다라고 하면 제가 잘하셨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클로봇 주주분들도 최대한 좀 싸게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고, 우리가 또 그 다음에 이 마지막 파동을 만들 때는 최대한 비싸게 이제 매도할 준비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010-4459-6279입니다. 자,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클로봇 구독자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구독자가 1.6만 명을 또 넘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다 구독자분들 덕분인데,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감사해요. 저도 이제 10만 명까지 정말 좋은 종목들 많이 올려드릴 거니까 또 자주 와서 시청해 주시라고. 제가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이거 얼마에 매수하면 좋아요 해서 매수 타점이 나옵니다. 이게 화살표가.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도 떠요. 이렇게 얼마에서 매도해라. 46,600원에서. 그리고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뭐라고 했었어요? 클로봇.
이때 29,100원일 때도. 그래서 제가 매물대 여기 핑크색 라인을 잡을 건데, 저는 우리 주주분들께서 28,000원 정도, 그리고 조금 더 눌린다고 했을 때는 한 27,500원 정도, 요 가격이면 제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또 저희 한 달 전입니다. 9월 30일 날 제가 촬영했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분명히 어때요? 싸게 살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는 요럴 때 우리 주주분들이 물량을 싸게 잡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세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눌렸을 때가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위로 올라갈 때는 최대한 비싸게 매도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파란색 화살표가 뜰 거예요. 그럼 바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클로봇 주주분들 대략적인 우리가 목표가는 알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이 노란색하고 파란색 화살표를 어떻게 활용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제가 클로봇 설명 바로 이어갈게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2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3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8월 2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8월 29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9월 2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20,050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만 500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10만 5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9월 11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96,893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10만 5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만 9천 원, 10만 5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10월 한 달에만 약 50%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95,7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95,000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9월 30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9월 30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10월 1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10월 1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94,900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클로봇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이제 최종 설명을 드릴게요. 자, 주주분들, 이제 앞에 영상을 좀 집중해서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자리가 어디냐면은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은 항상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고요. 근데 매물 안에서 물량을 매집을 하는 경우가 진짜 많이 존재하거든요. 근데 이럴 때는 최대한 그냥 물량을 싸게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적금 들었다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던져둡니다. 근데 언제 집중하냐면 저는 알람을 걸어 놓는데 이 항상 매물대 상단 라인을 돌파를 할 때만 알람을 걸어놔요. 그때만 제가 이제 집중 있게 보려고 하고, 그래서 실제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할 때부터가 완전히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근데 지금 클로봇이 보시면은 10월부터 계속 거래량이 지금 감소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지금 거래량이 완전히 감소한 상태로 지금 마감을 했었는데, 결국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일맥상통합니다. 현재 클로봇이 가장 두꺼운 매물대에 너무나 잘 지켜주고 있어요, 자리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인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이제 클로봇이 한번 상승 파동을 만들면은 그때부터 우리가 원하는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나온다. 그래서 제가 지금 클로봇에 대한 것도 좀 대략적인 목표가를 잡은 거는 저는 지금 먼저 한 7만 원 정도 해서 지금 마지막 펌핑이 10만 원 구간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려면 들어왔었던 거래량들이 빠져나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최종은 가격대는 7만 원에서 10만 원을 보고 있지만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빠져나가는 형태가 나오면 그 전이라도 저는 최종적으로 다 매도하고 떠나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010-4459-6279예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은 계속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매매하신 데는 아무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